코오롱모빌리티 분당점입니다. 일단 영업시간은 평일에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오전에만 딱 하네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과연 뭐 하는 곳일까요? 바로 수입차를 전문으로 하는 서비스 센터입니다. 그러면 각 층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가볼까요? Let's go! 여기는 일 층이고, 제가 비록 아직 면허도 없고 차도 없지만 상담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수리가 들어오는 무엇인가요?
어, 저희는 지금은 오픈 초기다 보니까 지금 소모품 위주로 뭐 엔진오일 교체나 이런 케미컬류들 먼저 이제 우선적으로 교체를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가 작업하면서 뭐 전반적인 차량 점검을 해서 혹시라도 문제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어떻게 수리를 하면 되는지 계획이랑 이런 부분들 잡아드리고 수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인터뷰 같은 상담을 마치고 이제 각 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층에는 카페와 customer 라운지가 있네요. 두둔 두둔 두두두. 음. 냄새가 약간 아직 새 냄새가 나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고객 쉼터에 와줬으면 음료를 한 잔 마셔주고, 아니면 커피를 한 잔 마셔주고 바로 그냥 스낵 타임. 앙. 촥. 관계자의 출입 금지. 코오롱 서포터즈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갈 수 있죠? 리프트가 있어요.
요거는 저기 포인트 지점에 두고 차를 이렇게 전체 올리는 거고, 기술자가 작업하기에 굉장히 유용한 리프트라고 들었어요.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있는데 얘는 뭘까요? 뭔가 메스를 달라고 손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큰 차들은 이쪽에 와서 전체를 들어 올려서 밑을 볼 수 있어요. 바로 여기 관계자의 출입금지 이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 공간입니다. 엄청 넓죠? 백 평이, 한 층당 백 평이 넘는다 그랬어요. 와우. 약간 뮤비 촬영소 같은데요? 여기 약간?
왜냐면 이 안에서 칠을 봐야 돼요.
음. 도색을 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일단 저기 저 차를 보면 여기만 봐도 뭔가 큰 사고가 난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선생님 혹시 이런 차량도 완전 새 차처럼 수리가 <gasps> 역시 코오롱 모빌리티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보이시나요? 코오롱 모빌리티에서는 그냥 새 차가 돼버린다는 거. 이렇게 수리까지 마치면 이쪽에서 세차까지 완벽하게 가능하답니다. 완벽한 서비스죠? 각 층을 다 돌아봤는데 과연 코오롱 모빌리티는 공식 서비스 센터와 그리고 사설 센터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첫 번째, 투명한 가격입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어느 곳을 가도 다 정찰제로 가격이 다 똑같고, 공식 센터에 가면 거기서 제공하는 공식 부품만을 부품을 사용을 해야 하는데, 코오롱 모빌리티에서는 공식 부품뿐만 아니라 성능은 똑같지만 가격이 많이 저렴한 대체품도 있기 때문에 어, 소비자들이 선택하기에 굉장히 유리하겠죠? 오랫동안 수입차를 다루어온 코오롱만의 노하우로 정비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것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의 최대 강점은 무엇이냐? 공식 센-, 서비스 센터에 가면 예약이 힘든 것은 물론이고 또한 수리 시간마저 엄청나게 길다고 해요. 하지만 코오롱 모빌리티에서는 바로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빠른 예약은 물론 수리 시간도 단축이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 모두 코오롱 모빌리티에서 정비 받으세요. 아 맞아. 그리고 여기서 롤스로이스 차량도 정비 및 수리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도끼님 여기 와서 수리 받으세요. 그리고 코오롱 모빌리티가 진짜 다 완, 완전 완벽, 완전 완벽한데 찾아오는 길이 굉장히 헷갈린다는 거예요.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